사람은 누구나 살아가면서 다 각자 자기의 믿는 구석이 있습니다. 있죠. 한국에서 예전에 뭐 이런 속된 말을 많이 썼는데, 아, 저 사람 평상시에는 안 그러는데 갑자기 태도가 돌변하거나 그럴 때 저 사람 어디서 좀 백이 생겼나? 믿는 구석이 생겼나? 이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백이 생겼다 이런 표현들 참 많이 썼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 영어 표현을 한번 찾아보니까 I got someone behind my back. 이게 영어 표현이 그렇더라고요. 나 뒤에 백이 있어. 내 뒤에 믿는 구석이 있어. 백. 저도 중학교 때 이런 백의 효과를 좀 톡톡히 봤던 것 같아요. 제가 형이랑 2살 터울이거든요. 학교도 같이 다니다 보니까 형이 중학교 3학년이면 저는 중학교 1학년인 거예요. 그러니까 3학년 형들이 저를 보호해 주니까, 형이 보호해 주니까 얼마나 학교 생활을 좀 편하게 했던지 그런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누군가에게 보호받는다는 건 참 든든한 것 같아요. 두려움이 없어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오늘 시편 기자의 다윗 역시 이 세상을 향해서 자신을 조롱하고 위협하고 핍박하는 것 같은 그런 세상을 향해서 외치는 거예요. 나의 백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계시다. 든든하다 라는 것을 오늘 선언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외침이 얼마나 단호하고 또 비장한지, 이 마치 하나님을 모르고 까부는 세상을 향해서 너희들 까불지 마. 내 뒤에 하나님 계셔. 라면서 마치 세상을 향해서 조롱하는 듯한 그런 노래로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2절 말씀 다시 보실까요? 인생들아, 언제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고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세상을 향해서 그렇게 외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세상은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이 살아가는 모든 존재들을 가리켜서 세상이다 라고 성경은 많이 말을 하고 있죠. 참 아이러니컬한 거예요. 온 세상은 하나님께서 다 만드셨는데, 하나님께서 세상을 주관하시는 주관자가 되시는데 그 세상은 오히려 하나님을 거부하고 심지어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를 거부하고 무시하는 이 세상인 거죠. 그래서 3절 보세요. 그 창조주로부터 자신을 특별히 택함받은 자다. 이 시편 기자는요, 자기를 가리켜서 나는 택함받은 자다. 그 하나님으로부터 택함받았다 라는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가 어떤 존재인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택했는데 동시에 자기는 하나님 앞에 경건한 자다, 거룩한 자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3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볼까요? 주님께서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을 각별히 돌보심을 기억하여라. 주님께서는 내가 부르짖을 때에 들어주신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주님께 헌신하는 사람이 바로 자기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너희들 큰일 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얼마나 당당한 자부심이에요. 자존감이 정말 높은 그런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가 하나님을 떠난 세상을 향해서 선언하는 이 당당함을 한번 보세요. 4절입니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아라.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5절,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분만을 경외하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통치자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라라는 것입니다. 공의로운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세상 가운데 범죄하고 있지 말고 오직 그 하나님을 경외하며 거룩한 삶을 살아라, 이렇게 선언하고 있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여전히 하나님을 조롱이나 하듯 교만의 극치를 보이는 것입니다. 6절 보세요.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가 누구냐? 세상은 그렇게 말을 하는 거죠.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우리 주변에도 그런 분들 많죠. 여전히. 하나님이 어디 있어? 하나님이 있다면 이 땅에 저 죄 없는 사람들, 아무 억울한 사람들까지 왜 죽지? 그런 말씀하시는 분들 있죠. 저희 가족 중에도 이분이 처녀 때는 그래도 신학대학교에서 뭐를 공부하시면서 다녔던 분인데 뭐를 하다가 비즈니스를 하다가 그게 탕 대박이 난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돈을 많이 벌고 강남 쪽에 살고 계시는데 이분이 지금은 이 목회자 가정인 우리를 보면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보면서 아이고 그렇게 교회 다니니까 오히려 더 돈을 못 벌지 떵떵거리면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교회 안 다녀도 잘 먹고 사는데 뭘, 이렇게 말하는 분이 있으세요. 이 인생의 초점이 철저히 이 땅에만 목표가 되어 있다 보니까 그냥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최고의 이분의 초점이 되는 거죠. 장차 다가올 그 미래에 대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언제 오시는 것에 대해서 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이 도대체 뭘 믿는가, 누구를 의지하는가에 대해서는, 왜 그렇게 의지하는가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죠.
그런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성도라는 저와 여러분들이 가끔 그래도 이런 분들한테 이런 조롱을 받으면 힘 빠질 때 있으시죠. 아, 그런 사람들은 진짜 뭐만 해도 돈도 잘 벌고 이 세상에서 떵떵거리며 사는데, 성도들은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는 비교적으로 좀 어려움을 당하게 될 때 가끔 힘이 빠질 때가 있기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서 이런 조롱도 하잖아요. 저도 실제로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는데, 교회 다니면 떡이 나와 밥이 나와. 실제로 떡 밥 나오는데 그분들 잘 몰라서 그렇지. 지금 코로나 기간이라서 안 줄 뿐이지 밥도 나오고 떡도 주고 에노케 떡도 주고요. 그러는데 말이죠. 우리는 오늘 하나님으로부터 택함 받은 이 경건한 사람이 외치는, 세상을 향해서 외치는 이 노래를 보면서 우리는 큰 용기를 얻어야 합니다. 1절 말씀 다시 볼까요? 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성도의 기도죠. 전능하신 분을 의지하면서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면서 드리는 기도죠. 여기서 우리는 너그럽게 하다라는 표현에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곤란을 만났는데 그 여호와께서 그 곤란을 너그럽게 하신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 거죠. 이 히브리어 단어 라하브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 너그럽게 하다로 쓰인 라하브라는 단어는요, 기본적으로 넓히다 라는 뜻이 있어요. 넓히다. 공간을 좀 넓히다, 확대하다, 지경을 넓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이 라하브라고 하는 단어가 총 25번 쓰였더라고요. 그래서 그 용례들을 한번 살펴보니까 뭐 땅을 넓히시다, 하나 여호와께서 지경을 넓히셨다라고 할 때 이 라하브라는 단어를 썼거든요. 그래서 영어 성경으로는 이 확대라는 의미를 사용하기 위해서 enlarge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런데 이 단어가 마음의 상태를 표현할 때도 쓰이는데, 여러분들 마음이 어렵고 곤란한 중에 하나님께서 이 라하브, 마음을 enlarge 하게 되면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삶에. 마음이 곤고하고 곤고하고 너무 지쳐서 이렇게 좁아져 있는데 그 마음을 넓히니까 뭔가 완화되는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New King James Version을 보니까 오늘 본문 1절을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어요. You have relieved me in my distress. Relieved 했다는 거예요. 완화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내 고통, 나의 어떤 걱정, 근심들을 하나님께서 relieved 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완화시켜 주신 거죠.
하나님께서는 성도의 곤경을 보시고 나 몰라라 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또 하나님께서는 인생이 도저히 이기지 못할 그 유혹을 지속적으로 허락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코로나 기간에 이 두 가지를 다 경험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인생의 고통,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인생의 유혹들 동시에 경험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믿음이 어느 정도 더 성장해야 될 타이밍에 코로나가 빵 터지면서 교회에 나가서 더 믿음 생활하고 말씀 배우고 그렇게 성장해야 되는데 지금 멈춰져 있을 뿐만 아니라 바닥에 바닥을 지금 그런 기는 분들 계신가요? 영적으로 다운되셔서. 그러다 보니까 그동안의 신앙생활로 이겨냈던 이 세상의 습관들을 다시 시작하는 분들 계시지 않으신가요? 그전에는 교회 다니면서 세상 친구들 다 멀리 했었는데 다시 습관이 들어오다 보니까 다시 그들과 가까이 하면서 세상으로 가신 분들 있지 않으신가요? 성도로서의 구별됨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있진 않은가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를 가리켜서 아휴, 내가 그러면 그렇지 무슨 교회냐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이 죄 많은 인생은 언제나 우리 성도들이 살아가기에는 참 어려운 세팅으로 되어 있는 게 사실이에요. 이 마귀가 언제나 우리 성도들을 가만히 두지 않아요. 언제나 우리를 뒤흔들어 놓잖아요. 우리가 어떤 부분에 연약한지 사탄은 잘 알고 있어요. 성적으로 연약하면 그 부분을 건드리고요. 물질적으로 연약하면 그거 건드리고요. 그래서 자꾸 세상으로부터 그런 조롱을 받을 때 우리를 자꾸 depress 되게 만드는 것이 사탄의 전략이죠. 그래서 다시 세상으로 동화되게끔 만드는 것이 사탄의 역할이죠. 그런데요, 우리가 한 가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사탄보다 우리를 너무나 더 잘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바로 우리를 만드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온갖 세상의 유혹과 죄로 물들어 있었던 당시 고린도 지역에 있는 교회들을 향해서 출애굽 1세대가 경험했던 그 유혹과 시련, 그 시험을 경계하는 거예요. 1세대들이 이런 경험을 했다. 이런 시험을 받았다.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타락했고 이렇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다. 경계하는 거죠. 너희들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 그러면서 이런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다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신 거예요. 도저히 이길 수 없을 것 같은 세상의 시험, 세상의 유혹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거예요. 도저히 견디기 힘들 것 같고 앞이 깜깜해서 어떻게 나아가야 할 길을 찾지 못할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피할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의 곤란을 relieve, 완화시켜 주신다는 거예요. 성도의 길을 enlarge, 넓혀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명 세상이 볼 때는 곤란하거든요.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상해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성도들은요, 7절 보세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이라는 표현을 해요. 분명히 앞선 1절에서는 곤란한 상황에 있는데 하나님께 간구하고 있잖아요. 근데 7절에 가니까 주님께서 내 마음에 주신 기쁨이래요. 곤란한 상황은 변한 게 하나도 없어요. 인생에 되는 게 하나도 없는 것처럼 걱정, 근심, 아, 당장 어떻게 해야 되지? 당장 모기지 어떻게 해야 되지? 당장 우리 자녀 어떻게 해야 되지? 학교 어떻게 해야 되지? 걱정, 근심은 그대로인데 하나님께서 마음에 기쁨을 주시는 거예요. 상황은 바뀐 게 하나도 없는데 그냥 기쁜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에. 세상은 여전히 떵떵거리면서 성도들을 그 어려움을 조롱하고 있지만 성도는 그 세상의 풍성함이 전혀 부럽지가 않은 거예요. 왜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풍성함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세상이 경험하는 그 풍성함보다 훨씬 만족감이 큰 것입니다. 이런 은혜를 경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8절은요, 클라이막스인데요. 성도된 자로서 당당하게 우리 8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여전히 곤란한 상황이 나를 덮고 있어서 잠도 못 자야 하는 게 정상이에요. 왜 걱정 근심 많으면 잠 안 오시죠? 그런데 평안히 누워서 잔대요. 왜요? 안전하게 살게 하시는 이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신뢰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인생을 이끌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신뢰하니까 인생의 역경, 세상이 나를 조롱하는 것들이 아무리 나를 에워싸고 있을지라도 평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평안히 눕고 자는 거죠. 여러분들 사도행전 12장에 복음 전하다가 옥에 갇힌 베드로 사건 잘 아시잖아요.
헤롯 대왕이 교회를 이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기 시작해서 유대인들의 그 환심을 사니까 사도 야고보를 이미 칼로 죽였어요. 그리고 베드로도 옥에 가둔 거죠. 곧 죽이겠죠. 그런 심상으로 가둔 거잖아요. 사도행전 12장 6절입니다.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이 세팅 자체가 얼마나 얼마나 지금 긴박한 상황이에요. 복음 전하다가 갇혔고 이미 자신의 동료인 야고보는 죽었고요. 살해당했고요. 자기도 이제 곧 죽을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에요. 쇠사슬에 묶여 있어요. 군인들하고 파수꾼들에게 에워싸여 있어요. 다 이렇게 관심을 받고 있는 상황에서 누워서 자는 거죠. 더 재밌는 건요, 그 다음에 주의 천사가 나타나서 자고 있는 베드로의 옆구리를 툭 쳐서 깨우잖아요. 꿀잠 잤다는 얘기죠. 아니, 이 상황에 잠이 <laughs> 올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자요, 베드로는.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요? 인생의 모든 주권자, 인도하시는 분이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믿기 때문에, 그 상황조차도 하나님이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신뢰하기 때문에 베드로 사도는 옥에서도 쇠사슬이 묶여 있어도 그런 생명의 위협 가운데서도 잠을 평안히 자는 것 아니었을까요? 오늘 시편 기자는 인생 가운데 어떤 곤란한 상황을 만날지라도 우리의 길을 넓히시고 우리의 마음의 그 어려움을 완화시켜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은 세상이 추구하는 그 어떤 부귀영화보다, 물질보다, 그 풍성함보다 더 크다라고 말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의 보혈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라는 것은 인류의 창조자 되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왕자와 공주가 되었다라는 것이죠. 신분이 바뀌었다라는 것이죠. 이것을 우리가 정말 마음에 철저히 믿는다면 세상의 그 어떤 조롱 가운데서도, 우리의 마음의 그 어떤 어려움 가운데서도 우리가 더 당당할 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세상을 향한 이 성도의 영광스러운 노래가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노래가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마음에 어떤 곤란한 상황이 있을지라도 그 일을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세상 가운데 성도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성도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그런 권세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땅에 살아가면서 참 많은 어려움과 곤란을 경험함을 고백합니다. 그때마다 넘어질 때도 있고 낙심할 때도 있지만 오늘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우리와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우리를 말씀 가운데 지도해 주시는 성령 하나님을 의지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